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이아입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친환경 젤네일 브랜드 반디의 이천십구 년 여름 네일 컬러 서핑블루 컬렉션을 소개해드릴게요. 구독 부탁드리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그럼 반디 여름 젤 컬러 발색 리뷰 시작할게요. 얼마 전에 웨딩 full stone 네일 아트 보여드리면서 살짝 소개했던 반디 큐몬도 슈가링 컬렉션 외에 팔 종의 컬러 젤네일이 새롭게 출시되었어요. 이천십구 년 반디 여름 트렌드 서핑블루 컬렉션은 컬러 육 종과 글리터 이 종으로 구성되었어요. 스포티한 레저룩을 키워드로 휴양지의 여름바다와 파도를 즐기는 서퍼 컨셉으로 디자인되었어요. 이번 패키지에는 한예슬씨 네일팁 진열대 외에 재밌는 선물이 포함되어 있어요. 서핑 파우치 백이에요. 영상 마지막에 공기 넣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생각보다 공기가 많이 들어가진 않더라고요. 이 가방을 위해서 올해는 바다에 꼭 가야겠어요. 반디 모델인 한예슬씨가 화보에서 바른 색은 서핑 블루와 서핑 옐로우예요. 지금 바르고 있는 서핑 블루가 메인 컬러예요. 어둡지도 형광빛을 띠지도 않는 선명한 파란색이에요. 작년 여름 컬렉션의 블루와 비교해보니 좀 더 맑은 색감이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이번 컬렉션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컬러는 서핑 퍼플이에요. 자주빛이 도는 밝은 보라색이에요. 보라색을 여름에 발라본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이 색깔은 맑은 느낌으로 발색되어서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샌드 베이지. 진짜 딱 모래사장 색깔이에요. 색을 디자인할 때부터 화이트 비치의 모래사장을 모티브로 제작했다고 해요. 스파클링 아쿠아는 여름에 한 번쯤 발라보고 싶어지는 맑은 파란색 글리터예요. 연한 파란색 시럽젤에 파란색 글리터가 가득 들어있어요. 서핑 오렌지는 톤 다운된 주황색이에요. 다른 컬러들이 맑은 색감을 띄어서 이것도 약간 형광색을 띠는 주황색이 아닐까 했었는데 발색을 해보니 생각보다 어두운 색감이더라고요. 그래서 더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서핑 핑크는 맑은 핑크색이에요. 정직한 꽃핑크라고 해야 되나? 서핑 오렌지가 살짝 톤 다운된 색인데 반해서 서핑 핑크는 맑은 색감이에요. 형광색이 비치지 않는 데 비해서 살짝 쨍한 느낌이 있어요. 서핑 옐로우는 형광은 아닌데 쨍한 느낌이 드는 맑은 노란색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던 어떤 노란색과도 겹치지 않는 독특한 색이에요.
서핑 그린은 형광빛이 도는 연두색이에요. 기존의 형광 그린보다 좀 더 노란색이 섞인 듯 하면서 맑은 느낌이 드는 색상이에요. 반디 컬러젤 세트는 언제나 예쁘게 나오긴 하지만 이번 이천십구 년 여름 컬러 구성은 정말 소장 가치가 느껴져요. 컬러만 보고 있어도 스포티한 브랜드 네일, 바다 네일, 캐릭터 네일 등등 여름 네일 영감이 마구 떠오르더라고요. 하지만 전 첫 번째 네일로 간단하고 귀엽게 무지개 네일을 하기로 했어요. 간단한 네일이니 영상 꼭 구경하러 오세요. 요즘 날씨 일교차가 큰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